녹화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프라이부르크에 살고 있는데 저희 집 뒤에 있는 뒷동산에 산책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위, 위에 가면은 경치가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따라와 보세요.
저기 봐, 저기.
어디?
신기하게 생겼지?
어, 완전 신기하게 생겼어요. 저기가 맛집이에요 여러분. 프라이부르크 놀러 오시면 여기 위에서 보면 경치가 다 보입니다. 저기서 밥 먹으면.
여기가 경찰서라며. 아니야?
경찰서 아닙니다.
오케이, 미안.
자, 그럼 따라오시세요.
오시세요.
오세요. 여러분, 여기가 저기가 프라이부르크 대성당이거든요. 조금만 올라와도 이렇게 이쁜 경치가 보여요. 완전 이쁘죠?
다른 데도 좀 보여줘.
어, 공사장이고 <laughs> 저기가 대성당, 여기가 대성당.
이 밑에도 좀 보여줘. 그렇지.
그리고 여기가 진짜 여기가 저기 바로 앞이 도시 시내거든요?
이거 봐봐.
구시가지인데 여기 바로 그냥 완전 다 자연이에요.
그리고 건물들도 한국이랑 달라.
맞죠? 완전 이뻐요. 근데 거의 지붕색이 같아서 여기는.
아니, 지붕색도 다양하지.
응?
그 지붕 자체도 저기 봐봐, 요거.
그런가? 음.
이거 봐봐, 얼마나 특이해.
약간 건물들마다 디자인이 다 달라요. 창문 디자인도 다 다르고
예술하는 사람들은 해외에 나와봐야 돼.
건축물 하는 분들은.
아니지, 그냥 그런 창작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음,
누구든지 예술하려면 와야 돼. 와, 하늘도 진짜 맑다, 그지?
음.
좋은데, 오늘?
오늘 좋은데?
조회수 이십오 각.
<laughs> 여러분 진짜 일 분도 안 걸었는데 바로 등산로 같지 않으세요? 완전?
아, 근데 뭐 서울에도 등산로 있잖아.
서울에도 등산로가 있지만 여기는 바로 시내 옆에 있고, 그리고 프라이부르크가 환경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진짜 잘 돼 있어요. 여기 바로 또 옆에 보시면 여기 살짝씩 보이는데 다 건물이에요, 건물.
음,
진짜 완전 자연과 친해지고 싶다.
완전.
<laughs> 그러면 이런 도시에 사셔야 합니다.
근데 또 편리해.
맞아요. 편의점은 독일 없지만
아니, 말했다시피 시내 바로 옆이어가지고 뭐 영화관, 마트, 뭐 백화점 이런 거 다 걸어서 십 분 거리.
근데 무슨 완전 그냥 자동차 지나다니고 완전 그냥 도시. 도시인데 바로 옆에 산이 있어. 근데 자그마한 산이거든요. 그리고 또 집, 집 앞에는 산이 있고 집 뒤에는 계곡이 있어요. 진짜 친환경 도시입니다.
조금 한 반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정상까지.
반? 한 이십 퍼센트 올라온 거 아니야? 삼십 퍼센트?
어, 진짜?
응.
왜 난 반 같지?
그래? 몇 분 올라왔지?
한, 아, 그 정도 안 올라와서 한 십 분 올라왔어, 십 분.
한 십오 분? 십 분?
응. 이, 이 산이 좀 작아서 별로 힘 안 들이고 올라올 수 있어요.
음.
저희가 <laughs> 어, 그냥 언덕.
지금 뭐 그냥 언덕이지. 근데 올라오면은 프라이부르크 전체가 보여서 엄청 이쁘다 이 말이잖아.
맞아, 맞아. 여기가 진짜 이뻐요. 프라이부르크가 되게 작은 도시인데도 있을 거 다 있고 자연도 있고 바다만 없지 거의 완벽한 도시입니다.
아, 진짜 나랑 친한 사람들 다 여기다 모아놓고 여기서 살고 싶어.
어, 진짜 살고 싶을 만큼 좋은 도시예요.
진짜.
나무도 진짜 많고 사람들도 착하고 프라이부르크가 부자 동네라서.
진짜 사람이 엄청 착해. 지금 현정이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현정이 이쁘죠? 왜 이렇게 다리가 얇아 보이냐? 원래는 아니다. <laughs> 현정 이쁜 포즈 좀 해봐. <laughs> 귀여워. 잘하고 있어요.
이제 정상에 다 왔는데요. 아까 보셨던 저 위에 보이시죠? 저희가 프라이프, 프라이부르크 대성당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올라오면 저기 끝까지 다 보여요. 하나가. 저기가 완전 시내거든요.
저희가 시내 중심인가?
어, 저희가 프라이부르크 대성당이 시내 중심이에요.
저희가 막 핫도그 팔고 그래요, 앞에서.
어, 진짜 맛있어요. 핫도그. 핫도그 꼭 사드세요.
응?
왜?
자기를 줘.
맛있었어.
<laughs> 오케이.
<laughs> 여기는 프라이부르크 주거지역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곳이 한 여섯 개는 더 있는 것 같아요, 도시에서. 근데 여기가 조금 시내랑 가까운 곳?
앞에서 좀 보여줘.
이렇게.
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와, 진짜 살기 좋게 생겼다, 그지?
그죠? 그리고 저기 가트너라고 보이세요? 저쪽이 완전 계곡 쪽이거든요, 싹 다.
제 노란색 건물 얘기하는 거예요?
음, 노란색 건물 여기야.
독일어 쓰면 웃잖아.
어, 그런가? 아, 여기 가트너라고 적혀 있어서.
<laughs> 오케이.
그래서 요, 저쪽만 가도 싹 다 강물 흐르고 계곡 쪽이에요.
계곡이 엄청 길게 있잖아. 한, 한 오 킬로미터 되나?
맞아요. 오 킬로미터 안 되고 도시 끝부터, 아, 도시 전체에 가로질러져 있어요, 강이.
한 오 킬로미터라고 얘기하고, 뭐, 제브라해.
그래서 네, 알아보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쯤에 저희 집이 있어요.
어디게요?
어딜게요? 안 가르쳐 줄 겁니다.
바로? 엥? 바로 해야지.
어이, 바로 <laughs> 안 가르쳐 드릴 겁니다.
뜸 들어야지. <laughs> 그 내가 가자 그런 성당 같은 데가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성당은
저건가?
저쪽, 응, 요쪽, 요쪽쯤 돼요.
저거? 어.
요쪽쯤이 마트이기 때문에 요쪽쯤에 있고, 저희는 이렇게 가서 여기 마트에 장을 보러 다닙니다. 그래서 보통 강을 지나다녀요.
여, 여기가 마트야?
저쪽, 저쪽.
아, 저기?
음, 저 산 바로 저쪽쯤에 있어요.
음.
이쁘죠?
뭐 가보라 그러 그 보고 싶은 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글로 가보겠습니다.
네, 프라이부르크 안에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다녀볼게요.
영상 몇 분쯤에 여기 가보세요. 궁금하네요. 이렇게
좋네요. 여기 보시면 다들 아까 저희가 정상 찍었던 데거든요. 저기가. 그런데 여기 다들 사람들이 앉아서 다들 여유롭게 이렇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올라와서 맥주 마시면서 경치 보고.
음, 맞아요. 여기 진짜 한 조금만 십오 분 만에 바로 오거든요. 직선으로 오면.
근데 경치가 진짜 좋긴 해.
음, 그냥 편하게 맥주 마시고 싶을 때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아요.
Good.
이쪽은 그 정상 전망대 같은 데서 조금만 들어오면 그렇게 나가는 입구 쪽으로 나 있는 길이거든요.
골목길이지.
네, 맞아요. 근데 저희가 세상에서는 아니지만 <laughs> 여기 와서 본 나무 중에 가장 큰 나무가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가까이 가자.
진짜 커요. 사람이랑 비교하면 엄청 크거든요. 오빠가 저기, 어, 내가 가?
내가 찍을 테니까 네가 가볼래? 어. 나는 덩치가 크니까 또 작아 보일 수가 있잖아.
아, 그 정도의 <laughs> 나무는 아닌 것 같지만 그 오빠가 저쯤에 올라가서 찍을래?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무슨 말인지.
자, 카메라는 오빠에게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가 찍을래? 내가 갈까?
아니야, 오빠가 찍어.
오케이.
가, 가로로 찍어야 된다?
어? 조심해 조심해.
뭔가 벌레.
오, 벌써 커 보여. 어. 다 간 거야? 그래? 여기서 이렇게 이만큼.
이제 저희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정상은 아까처럼 구경하시고 뭐 맥주 하나 사들고 가셔서 맥주 드셔도 되고, 아니면 뭐 여기 케밥도 엄청 유명하거든요. 길거리 케밥. 그래서 그런 거 사들고 올려가셔서 피크닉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등산로 중턱에 있는 공터인데 여기서 좀 쉬시고 가시거나, 원래 한국이면 여기 의자 같은 데 앉아가지고 소풍 오면 김밥 먹어야 되는데 맞죠?
<laughs>
김밥이 너무 먹고 싶어요.
김밥 싸먹으면 되지. 김밥 해먹을 수 있다.
해먹을 수 있는데 김도 사야 되고, 근데 김이 막 이십 장 이렇게 팔더라고. 이십 장 김밥을 해먹을 순 없잖아, 우리 둘이서.
음, 나 김밥 엄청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진짜?
음.
어, 그러면은 다음번에 김밥 만드는 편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정말로?
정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 <laughs>
<laughs> 한 인터넷으로 재료들을 시켜야 되거든요.
아, 근데 여기 공터도 이쁘게 나온다.
음, 진짜.
그지?
여기 진짜 나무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나무들을 다 가지치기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진짜 그대로, 자연 그대로 자라도록 만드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것도 다 재해 그런 것 때문에 다 끊긴 것들이고.
음.
그치? 아니면 이렇게 길게 쭉 뻗어서 자라는 게 너무 신기해요.
응. 잘 해놨어. 진짜 자연, 그 친환경적 도시.
음, 맞아, 맞아.
딱 내가 생각한 이상적인 도시야.
맞아, 맞아.
편리성과 자연 환경을 둘 다 챙기고 있는 그런 도시.
음. 이쪽 보시면 또 대성당.
대성당 얘기 좀 그만해라. <laughs>
<laughs> 대성당이 프라이부르크에서 유명하니까.
저희 무교입니다.
맞아요. 저희 무교예요. 여기는 아까 저희가 입구에서 위쪽에 보여드렸던 레스토랑에 있는 전망대인데 여기도 그냥 공짜로 들어올 수 있는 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가 시내 가는 입구에 있는 시계탑이에요.
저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저 시계탑을?
어, 저기 시계탑 밑으로 바로 트램이 지나가요.
트램이 뭔데?
트램은 유럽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위에 경전철 같은 거예요. 지하철이 아니라 땅 위에서 지나다니는
아, 버스 지하철 합친, 합친 느낌인가?
음, 그런 느낌이죠.
아, 하늘도 이쁘다. 빛 내리는 거.
음. 일로 가면 마트, 시내 쪽. 일로 가면 주거지역 쪽입니다.
저기 시계탑에 저런 문양들이 엄청 신기해.
이런 문양들?
어. 나중에 제대로 보여주자.
어, 저게 트램이에요, 저거.
오, 트램 지나간다.
오, 딱 맞춰서 지나가네. 저런 게 시계탑 바로 밑으로 지나가요.
여기, 여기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저 안으로 들어가요.
여기, 여기, 여기.
야, 야, 왜 확대를 해?
확대를 해야 보이시지.
아, <laughs> 그런가?
여러분, 아까 위에서 보여드렸던 시계예요. 이게 시계탑이에요. 이게 트램이고.
오.
오, 딱 타이밍 맞춰서 영상을 찍게 됐네요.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 그지?
음, 완전 이쁘죠?
그래서 시계 맞냐?
시계는 맞아. 저거 도, 돌아가지 않나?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네. 거의 저렇게 구멍 터널 만들어서 저기를 트램 지나가게끔 만들어요.
그리고 여긴 또 자동차 지나가는 데잖아. 자동차 지나가는 거.
맞아. 여기도 자동차 지나가는 곳인데, 하지만 여기는 그 대신 시내 안에는 자동차가 못 다니거든요. 저기만, 저기 들어가도 입구가 막혀 있어요.
아, 그래?
음.
음.
시내 안에는 자전거랑 사람밖에 못 다녀, 트램이랑.
오.
환경도시라서 자동차를 많이 안 쓰게 해놨어요.
자전거가 엄청 많아, 여기.
음, 자전거가 진짜 많아요. 자전거 도로도 잘 돼 있고, 한번 놀러 오시면 여기 구경하세요.
우리 생각하세요.
저희 집 가는 길에 발견한 그림인데 요즘 미국에서 시위하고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서도 하는 것 같아요. 읽어주세요.
한국에도 이런 거 하나? 없겠지, 당연히.
한국에서는 요즘 인스타그램으로 다들 뭐 업- 사진 같은 거 업데이트 하셔가지고 애도를 표하시더라고.
아, 그, 이거 안 지워질 것 같은데, 그지?
음, 이거 라카로 한 거야, 안 지워져.
음, 오케이.
저희는 집에 도착했어요. 안녕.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